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는 안 쓸 것 같은 되게 어려운 표현 같지만 이게 이게 어린이 애니메이션에도 나와요. 그래서 상식으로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진쌤입니다. 진짜 엄청 오랜만에 초탈 영어 영상을 오늘 업데이트를 하네요. 그 테드도 지금 올리다 말았죠. 그거 너무 아, 편집할 것도 많은데. 오늘은 영어에서 쓰이는 라틴어 표현 중 몇 가지를 배워볼 거예요. 우리가 자주 써야 되는 것들. 이게 제가 항상 영어를 가르치면서 자주 나오는 질문들인데 그것들만 이제 한번 모아봤어요. 그리고 그 외에 또 상식으로 알고 있으면 좋은 라틴어 표현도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바로 etcetera예요. etcetera, etcetera. 기타 등등이란 뜻으로 약자로 이티씨를 쓴 다음에 점을 찍는데 이거를 절대로 이티씨라고 읽으면 안 돼요. 그렇게 읽는 분들이 가끔 제가 가르치는 분들 중에서 계시기는 하는데 그렇게 읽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etcetera라고 읽어요. etcetera. 그래서 옛날에 고전 영화 중에 그 율 브레너가 나오는 왕과 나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사람 이제 그 시암 왕국, 시암 왕국, 그 태국, 태국의 국왕으로 나오는데 거기에서 그 교사가 그 표현을 알려줘요. 그래서 그거를 써먹거든요. 그 영화에서 etcetera, etcetera, etcetera.
When I shall sit, you shall sit. When I shall kneel, you shall kneel, et cetera, et cetera, et cetera.
그래서 기타 등등이라는 뜻이고 절대로 이티씨라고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접하는 라틴어가 status quo, status quo라는 것도 다 라틴어에서 왔어요. 지금 상태를 어, 변화하고 있지 않는 지금 현 상태. 어. Vice versa, 이것도 라틴어에서 온 거예요. 거꾸로, 반대로, 뭐 역으로 이런 뜻으로 쓰는데 이것도 원래 원래 온 곳이 라틴어예요. 그리고 뭐 대결할 때 쓰는 그 versus, versus라는 단어도 마찬가지로 라틴어입니다. 그래서 뭐 누구 대 누구 뭐 이런 식으로 그 대라는 뜻으로 많이 써요. 그리고 bona fide, 진짜 genuine 이란 뜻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bona fide. 이거는 의외로 이 라틴어 표현들을 어릴 때 만화에서 듣고 배운 게 꽤 있어요. 이 bona fide라는 거는 지금 새로 또 개봉, 그 실사판으로 개봉했죠. 알라딘에서 봤어요. 알라딘. 거기서 Friend Like Me를 그 로빈 윌리엄스 그 지니가 이렇게 딱 부르면서 bona, 거기서는 발음을 다르게 해요. 그 일부러 로빈 윌리엄스가 bona fide라고 그러거든요. Bona fide certified 하면서.
You got me bona fide certified. You got a genie for a charge d'affaires.
난 그래서 그 뭔 소린가 했었는데 라틴어에서 온 거고 원래 진짜라는 뜻이에요. 진짜. 음, genuine. 그리고 우리한테는 약간 생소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대가로라는 뜻으로 quid pro quo라는 말이 있거든요. quid pro quo. 되게 생소하죠. quid pro quo. 이 영어를 많이 쓰신 분들은 뭐 많이 보셨겠지만 영어를 배우는 입장에서는 자주 못 보셨을 거예요. quid pro quo. 뭘 대가로. 또 우리 사전에는 뭐라고 나오지? 아, 모모에 대한 보상으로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모에 대한 대가로. 이건 또 제가 처음 봤던 게 어디냐? 바로 라이언킹이었어요. 그 스카. 스카가 그 쿠데타를 모의하면서 그 하이에나들하고 노래를 부르거든요. Be prepared. 거기서 노래 가사 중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스카가 어디 벼랑 같은 데 아래에서 이렇게 애들을 내려다보면서 Of course, quid pro quo, you're expected
Of course, quid pro quo, you're expected
to take certain duties on board
to take certain duties on board.
라고 얘기하거든요. 거기에서 거기서 처음 들었어요. 이 표현을 quid pro quo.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는 안 쓸 것 같은 되게 어려운 표현 같지만 이게 이게 어린이 애니메이션에도 나와요. 그래서 상식으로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quid pro quo. 그 외에 우리가 뭐 학위를 표현할 때 쓰는 뭐 비에이, 뭐 비에스, 피에이치디 이런 게 사실 다 라틴어에서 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뭐 일상에서 그 실제 라틴어로 발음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그냥 그냥 넘어가고 de facto, de facto라는 말도 많이 씁니다. de facto, 실질적인 이란 뜻으로 많이 써요. 실질적인. 그래서 뭐 even though 뭐 메드베데프가 대통령이었지만 실질적인 대통령은 뭐 푸틴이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으면은 뭐 Putin was the de facto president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de facto. 그리고 <laughs> in loco parentis라는 말이 있어요. in loco parentis. 부모님 대신, 음, 부모님의 권한을 대신하여 라는 뜻으로 쓰는 건데 이거는 그 옛날에 여인의 <laughs> 여인의 향기에서 그 Colonel Lieutenant Colonel Frank Slade 알파치노가 한 대사에서 그때 처음 들었던 표현이에요. In loco parentis.
I'm here in place of Charlie's parents.
Excuse me?
In loco parentis.
그래서 음, 부모님 대신에 라는 뜻으로 쓰는데 난 제일 처음에 뭔 소린가 했어요. 그것도 또 그 대사에서. 근데 이런 것도 다 라틴어입니다. 라틴어. 그리고 대략 어느 시기라는 뜻으로 circa라는 말이 있어요. circa, circa. 그 사진 같은 거 아래 많이 쓰여요. 예를 들어서 뭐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뭐 자기 동생 바비하고 같이 찍은 사진이 이렇게 있는데 그 아래 뭐 President John F. Kennedy and, and Attorney General Robert Kennedy circa nineteen sixty-two 뭐 이런 식으로 대략 천구백육십이 년쯤. 그래서 확실치가 않을 때 대략 언제쯤이다라는 뜻으로 많이 써요. 그래서 뭐 circa 뭐 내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This is me circa nineteen ninety-three. 음, 말로는 그렇게 많이는 안 써요. 근데 그, 그 사진 같은 거 아래 이렇게 글로 많이 씁니다. circa. 그리고 여러분들 책을 읽거나 이제 아니면 아카, 뭐 academic writing 또는 이런 reading을 많이 하다 보면은 그 예시를 들 때 항상 E, G, 이렇게 쓰여져 있는 걸 많이 볼 거예요. 이지. 그게 for example이라는 뜻의 라틴어예요. Exempli gratia라고 해가지고 이지라고 표기를 하는데 그거를 실제로 영어에서 읽을 때는 그냥 for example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For example.
그리고 또 for example 하고 비슷한 뜻으로 쓰는 게 이제 i e, id, id est란 뜻, 뜻으로 이제 쓴 건데 이거는 그냥 i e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해요. i e, that is란 뜻으로 많이 쓰는데 이건 그냥 i e라고 얘기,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편지 같은 거 아래 추신이란 뜻으로 쓰는 그 P S, 그 postscriptum, 이것도 라틴어예요. 라틴어에서 온 거고 이거는 그냥 읽을 때 피에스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라틴어 약자인데 우리가 그냥 알파벳 그 약자 그대로 읽는 표현들이 바로 우리 오전 오후예요. 에이엠 피엠, ante meridiem, post meridiem, 정오 전, 정오 후란 뜻입니다. 라틴어로. 그리고 우리가 그 연도를 표기할 때 서기 뭐 이천십구 년이잖아요. 지금 그 서기를 에이디라고 하거든요. 그것도 원래 Anno Domini, 그러니까 the year of the Lord, 그죠? 예수님, 예수님 탄생? 탄생? Anno Domini. 그리스도 기원 후란 뜻으로 쓰는 거고 이건 그냥 읽을 때 에이디라고 얘기해요. Anno Domini. 근데 이것도 원래 어디서 왔냐? 라틴어. 그래서 죽은 언어이지만 영어에서도 아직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일, 여러분들이 많이 접할 수도 있는 라틴어에 대해서 짧게 이렇게만 얘기를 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나머지 것들도 좀 정리를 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초탈 영어 원진쌤이었습니다. 원진아웃!